어, 오늘은 신년 두 번째 주일입니다. 새해가 되면 이것저것 결단하는 경우들도 많고요. 또 새롭게 시작해야 되는 일들도 많고 준비한 일들도 분주하고 해서 여러 가지로 이렇게 마음이 급하고 그럴 수 있겠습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한 사람의 목사로서 어, 우리 여러분들에게, 교인 되는 여러분들에게 꼭 당부하고 싶은 것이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지난주와 오늘에 선포되는 이 두 말씀입니다. 해서 지난주에는 우리가 소망과 망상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을 해보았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비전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일에 더욱더 수고하고 헌신을 하자라고 하는 그런 내용으로 지난주에 함께 말씀을 생각을 해보았어요. 그리고 이제 오늘은 성령을 받았느냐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우리들 인생에 가장 중요한 것, 우리들 인생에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가장 우선시해야만 할 것이 무엇인가, 이걸 한번 생각을 해보고자 하는데요. 예, 에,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소망을 따라서 소망에 합한 삶을 살아가고, 또한 오늘의 선포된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을 향하여 가장 중요한 것, 가장 먼저 해야만 할 것, 우리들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것, 아, 이것이 무엇인지를 우리 깨달아 알아서 그에 합당하게 행할 줄 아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음, 고속도로를 이제 한 번씩 우리가 들어서게 되지요. 그러면 에, 들어갈 때는 뭐 이제 마음대로 들어갔지만 나올 때에는 마음대로 나올 수가 없습니다. 엉뚱하게 잘못 들어서게 되면은 전혀 다른 방향으로 가버리고 마는 그런 일들이 있지요. 예. 해서 그 길을 갔던 길을 다시 되짚어 오려면은 여러 가지로 힘들고 불편하고 어려운 일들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고속도로라고 한다면 다시 되돌이킬 수 있는 기회라도 있겠지요. 그러나 한 번 가면 오지 않는 우리 인생이라고 하는, 우리들에게 주어진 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한 번 가면 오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그만큼 오늘이 더 소중하고 오늘이 더 귀하게 여길, 귀하게 오늘을 더 여길 수밖에 없는 것이 사람이다 하는 것입니다. 한 번씩 제가 인용하는 옛날, 예전에 유행하던 가요 가운데 그 가사, 흘러간 그 세월을 뒤돌아보는 주름진 그 얼굴에 이슬이 맺히는 이유가 왜 그러냐 하는 것입니다. 지나간 시간에 내가 행했던 일들에 대한 후회의 마음이다 하는 것이죠. 그리고 아무리 후회하고 아무리 안타까워하더라도 이제 다시는 돌이킬 수 없는, 더 이상 어떻게 할 수 없는, 예, 그러한 일이기 때문에 그러한 가운데 안타까움과 회한의 눈물을 그렇게 흘릴 수밖에 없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 가사에 담겨져 있는 인간이 가지고 있는 슬픔이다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들은 우리들에게 주어진 이 하루하루를 그, 그와 같이 흘러간 그 세월을 뒤돌아보면서 주름진 그 얼굴에 이슬을 맺힐 수밖에 없는 그러한 어리석은 삶이 아니라 참 다시 한번 돌아보고 살펴볼 때 참 잘 살았다. 멋있게 살았다. 아, 내가 그 정도면은 괜찮게 살아온 것 같으네. 라고 어, 내 인생을 되돌아볼 수 있는 그 길은 어디에 있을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과연 어떻게 해야 내게 주어져 있는 나의 시간들을 잘 지낼 수 있을 것인가 하는 것이죠. 물론 우리들은 이미 그 해답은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떻게 설교를 끌어나갈 것인지에 대해서도 다 짐작들 하고 계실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한 번 더 생각해보고자 하는 것은 오늘 성경에서 성경 본문이 우리에게 주고 있는 메시지가 그러하기 때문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성경에서 성경을 통해서 보는 사람들 가운데 그렇게 멋이 있게 참으로 아름답게 잘 살아왔다라고 할 만한 사람이 누가 있을까 할 때에 얼른 떠오르는 사람은 다윗이지요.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은 목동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다시 말하면 귀한 집안 자제는 아니었습니다. 부잣집 자제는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또 그는 천덕꾸러기로 살아왔었어요. 대부분의 인지상정이 막내 아들, 막내딸, 막내라고 한다면 보다 더 마음이 가고 보다 더 이렇게 신경 쓰게 마련일 터인데도 불구하고 이 다윗은 막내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막내가 누림직한 특권은 전혀 누리지 못한 채 도리어 천덕꾸러기로 살았던 사람이 다윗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제적으로도 또 사회적으로도 또 집안 내에서도 어느 누구도 나를 귀하게 여기지 아니하고 나를 소중하게 여기지 아니하는 이러한 역경, 이러한 어려움, 이러한 고난 가운데서도 다윗은 오직 여호와 제일주의 신앙으로 무장하여서 결국에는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대제국의 임금이 되어지고 시오니즘이라고 하는 지금도 유대인들은 그리워하고 소망하고 회복되어지기를 바라는 대제국을 이루는 사람이 되었더라. 가히 그 정도면 잘 산 경우가 아니겠는가 하는 것이죠. 그 정도면 멋있게 살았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이 아닐까 하는 것이죠. 과연 그는 그렇다면 어떻게 그러한 삶을 살 수 있었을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시편 이십삼 편을 보게 되면요, 여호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고 시작을 합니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도다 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지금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여 하루하루를 살아감에 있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내 쉴만한 물가와 내 푸른 초장을 찾았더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내가 능력이 많아서 찾은 것이 아니고 내가 힘이 좋아서 내가 눈치가 빨라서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그런 일들이 가능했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지금 당장 무시무시한 어떤 일이 벌어질는지 모르고 지금 당장에 어떠한 강력한 적군이 나타나서 나에게 무기를 가지고 내 생명을 빼앗아갈지, 빼앗아갈지 모르는 그러한 위험한 순간이라 할지라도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해 받을 것을 두려워하지 않으면 내가 어떤 피해를 입을 것에 대해서, 내가 어떤 고난을 당할 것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두려워하지 않는가? 이유가 뭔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우리들은요, 하나님과 더불어 살아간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으며 살아간다라고 하는, 하나님을 따라 살아간다라고 하는 이 말의 개념을 만사형통과 같은 개념으로 받아들이는 경우들이 더러 있습니다. 그렇지만 바울은 또 다윗은 그것이 곧 만사형통과 직결한다라고는 결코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내 앞에 어떠한 어려운 일이 있다 할지라도 내가 그것에 대해서 담대하게 감당할 수 있다고 고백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그것은 내가 힘이 있어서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능력이 있어서 그것을 이겨나가는 것이 아니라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등에 업고 내가 하나님을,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적진을 달리고 성벽을 뛰어넘을 때에 나 또한 두려움이 없을 수 없죠. 나 또한 칼이 내 몸을 들어오면 내 몸이 상할 수밖에 없는, 나 또한 그렇게 연약한 인간일 수밖에 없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해서 적진을 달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해서 성벽을 뛰어넘을 때에는 내 모든 어려움 가운데 내가 이 일들을 이겨나갈 수 있는 힘을 누가 주신다고요? 하나님께서 주신다고 하는 것에 대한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일이 가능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시편 이십삼 편 오 절에서 노래하기를 주께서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내 머리에 기름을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지금 나는 적군과 더불어서 열심히 지금 싸우고 있는 중이에요. 싸우고 있는 중인데 잠깐 쉬는 시간에 쉬는 시간에 적도 지쳤고 나도 지쳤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적에게는 어떠한 물 한 모금도 주지 아니하시면서 내게는 근사한 상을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밥상을. 그리고 그 밥상을 통해서 뭐든지 먹고 마시면서 원기를 회복하라 이거예요. 그런데 이 쉬는 시간이 끝나고 다시 저 적과 더불어서 싸움을 할 때에는 그 힘을 얻어서 적을 물리치라 이거예요. 적은 쉬는 시간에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있어서 배가 고프고 목이 마르고 지칩니다. 그렇지만 나는 쉬는 시간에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근사한 상이 있으니까 이 상에 있는 상의 진미를 먹고 마시면서 힘을 얻는단 말이에요. 하기 때문에 내가 나아가서 적과 더불어 싸워 이기더라도 얼마든지 적을 넉넉하게 이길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다윗의 신앙이었던 거예요. 어이구, 하나님 무서워요. 저 앞에 뭐가 있을지 모르는데 하나님께서 무서워요. 저 안 갈랍니다. 안 갈랍니다. 다윗은 그러지 않았다는 것이죠. 내가 사망의 울창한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해받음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수고하고 헌신하고자 하는 삶을 살아갈 때, 그런 삶을 살고자 할 때에 때로는 불통할 수도 있을 것이고 때로는 어려움이 더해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고난과 고난이 뒤대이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경우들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아버지여, 대체 어느 때까지입니까? 내가 어느 때까지 더 참아야만 할 것이고, 내가 어느 때까지 더 눈물을 흘려야 할 것이며, 내가 어느 때까지 더 고통을 당해야 이 환경이 개선되어질 수 있겠나이까? 우리들은 그렇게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한 우리들은 그 하나님을 향하여 인내하며 기대하기도 주저하지 않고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신앙, 온갖 환난과 역경 가운데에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심령 가운데 보여주신 그 표대를 향해서 나아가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심어놓으신 그 신비한 돌, 비밀의 약속의 돌을 가슴에 온전히 품고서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소망의 그 길을 따라서 휘장 따라 새로운 휘장을 따라서 새롭고 산 길을 향해서 달려나간 우리들이야말로 다윗과도 같이 그렇게 불굴의 신앙으로 앞에 어떠한 어려움이 있고 어떠한 환경이 처해질는지 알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담대하게 나아간 우리들이야말로 성공하는 사람들이 아니겠는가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우리들은 이러한 성공적인 삶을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이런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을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이죠.
그랬을 때 바울은 오늘 사도행전 십구 장에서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을 향하여서 무엇이라고 물어보느냐 하면 너희들이 성령에 대해서 아느냐라고 질문을 하죠. 오늘 제목을 성령을 받았느냐라고 하는 본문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제목을 삼았습니다만, 그렇습니다. 과연 바울은 지금 에베소 교인들을 향하여서 여러분들에게 내가 해줄 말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내가 가르쳐줄 말씀이 너무나도 많고 전해줄 이야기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그러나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 가장 소중한 것, 무엇보다도 시급한 것, 이것을 먼저 확인해 봅시다. 가장 우리들의 신앙에 있어서 가장 기초적인 것, 이거 하나 물어봅시다. 여러분들이 성령을 받았습니까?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과연 그렇다면 여러분들이요, 과연 주의 성령께서 우리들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심령 가운데 질문을 하신다면, 장산교회 성도 여러분들이요, 성령을 받았는가? 과연 우리들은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대답을 할 수 있을까요? 물론 우리들 가운데에는 어, 나 성령 받았습니다 라고 확신할 수 있는 그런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또 어떤 분들은 글쎄요, 내가 성령을 받았던가? 어떻게 하지? 내가 받았나 안 받았나 잘 모르겠네? 예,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에 의하면 성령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에 대해서 점검해 볼 수 있는 한 가지 좋은 그, 어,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되죠? 에, 기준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하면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에요. 오늘 에베소 교인들은 안타깝게도 세례 요한의 가르침만 알고 있을 뿐이지 예수님께서 삼 년 반 동안 공생애를 통하여 주셨던 그 많은 가르침들에 대해서는 그 많은 하나님 예수님의 이적과 기적과 사랑에 대해서는 에베소 교인들은 전혀 모르고 있더라라고 하는 것이죠. 그랬을 때 바울은 여러분들이요, 세례 요한의 가르침 가운데에 내 뒤에 오시는 이가 얼마나 큰지 나는 그의 신발끈을 감당하기도 어, 신발끈 묶는 일조차도 감당할 수 없노라 라고 했던 이가 있지 않았느냐, 그거 기억하느냐 라고 했더니 에베소 교인들이 어, 그건 기억하지요. 왜? 에, 바울 세례 요한이 에, 선포했던 말씀들은 이 에베소에 있는 사람들이 알고 있으니까. 그건 알고 있죠. 그래요? 그러면 바로 그 세례 요한이 이야기했던 내 뒤에 오시는 이라고 하는 세례 요한이 나는 그의 신발끈조차도 감당할 수 없노라라고 한 만큼 그렇게 존귀한 분으로 소개했던 사람이 누군지 아느냐? 라고 했을 때 글쎄요, 잘 모르겠는데요. 에베소 교인들이 하는 말이에요. 그가 바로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라고 바울이 본질을 모든 것의 근본되는 본질을 정확하게 전달해 주니까 그제서야 에베소 교인들이 아하 그렇구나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어, 그렇군요. 바울 선생님. 우리는 그동안에 그게 누군지 참 궁금했었어요. 세례 요한이 이야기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얼마나 큰지 모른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과연 세례 요한의 뒤에 오시는 이가 누군지 우리도 궁금했었어요. 그랬는데 지금 바울 선생님의 가르침을 듣다 보니까 세례 요한이 이야기한 사람이 예수님인 것에 대해서 이제 내가 알겠네요. 그렇다면 그 예수님에 대해서 바울이 하는 얘기가 믿겠느냐? 라고 하니까 어, 예, 그러면 믿어야죠. 세례를 받겠나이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세례를 받겠나이다. 그동안에는 세례 요한의 가르침을 따라서 세례 요한의 가르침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았습니다마는 이제는 세례 요한의 가르침은 길 안내자요, 세례 요한의 가르침은 가이드요, 정작 중요한 본질이 예수님인 것에 대해서 이제 알았으니까 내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겠나이다. 이 말은 무슨 얘기예요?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겠나이다. 지금까지는 세례 요한의 가르침을 따라 살아왔던 것처럼 이제부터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 살겠나이다. 이것이 이 에베소 교인들의 고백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오늘 성경 본문을 보면은 재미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십구 장 일 절에서는 에베소에 있는 제자들에게 라고 성경에 쓰여 있어요. 그런데 십구 장 칠 절을 보게 되면요, 뭐라고 합니까? 십구 장 칠 절에서 모두 몇 사람쯤이요? 열두 사람쯤 되었더라 이렇게 나와요. 요, 이 단어 선택한 거를 우리가 잘 비교해 볼 수 있어야 돼요. 자, 에베소 교회는요, 적어도 열두 명 이상 되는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어쩌면요, 우리 교회 사이즈만큼 육십 명 정도 모여있을는지도 모르고요. 어쩌면 우리 교회 사이즈보다도 훨씬 더 많은 육백 명 정도 모여있었을는지도 모를 일입니다. 어쨌든지 간에 중요한 것은 적어도 열두 명 이상 되는 사람들이 모여 있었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만약에 정말로 에베소 교인들이 열두 명밖에 안 되었다라고 한다면 일 절의 말씀 표현이나 칠 절의 표현이나 똑같았어야 되죠. 그러나 일 절의 표현과 칠 절의 표현이 다른 이유는 뭐냐면 중간에 오 절에 십구 장 오 절 보면은요, 그들이 듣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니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이 그들에게 임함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몇 명이에요? 열두 사람쯤 된 거예요. 예. 하니까 결국에는 바울이 하는 가르침에 대해서 듣기는 다 똑같이 들었지만 바울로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겠나이다. 즉 이제부터 내 삶의 주인은 예수님이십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세례 요한의 가르침을 따라서 세례 요한의 가르침대로 살아왔지만은 이제부터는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살겠나이다. 고백하는 사람들이 에베소 교인들 여러 명들 가운데에서 몇 명뿐이에요? 열두 명뿐이었던 거예요. 듣기는 다 똑같이 들었습니다. 모르기는 다 똑같이 몰랐고요. 듣기는 다 똑같이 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단하고 헌신하고 수고하며 세례의 자리에까지 나오는 사람은 열두 명밖에 없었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들어서 아는 것과 마음으로 믿는 것은 다르다라고 하는 이야기이지요. 이 자리에 같이 있는 여러분들 가운데에도 지금 똑같이 이 말을 선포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떠한 분들은 이 말씀에 대해서 아멘으로 화답하는 분들이 계시는가 하면 어떠한 분들은 대체 무슨 말 하는 거야? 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눈치 빠르게 좀 해주시죠. 눈치가 그렇게 눈치세요? 형광등이세요? 이 말이 선포되어질 때에 아멘으로 화답하는 분들이 계실 줄로 믿습니다. 아이, 참말로. <laughs> 결국 우리가 후회 않는 인생, 우리가 보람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까지 무엇을 따라왔고 내가 지금까지 어떠한 방식으로 살아왔던지를 살펴보고 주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에 그 하나님의 말씀에 내 모든 생을 내어 맡길 수 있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에베소 교회에 몇 명이 있었는지 모릅니다. 그렇지만 적어도 열두 명은 성령을 받았고 적어도 열두 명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서 믿었고 적어도 열두 명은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에 순복하는 삶을 살겠노라고 결단하는 사람들이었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삶이 그렇게 이천십오 년도, 적어도 이천십오 년도 한 해만큼이라도 내 생각대로 내 욕심대로 내 생각 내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인이 되어져서 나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결코 아니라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고 하나님을 따라가는 삶을 살아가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늘 새롭게 시작한다는 것은 참으로 기분 좋은 일입니다. 왜냐하면 새로운 환경에 대한 설렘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기분 좋은 긴장감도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새해의 희망 가운데 그래요 하나님, 에베소 교인들 가운데 열두 명이 그랬던 것처럼 저 또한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삼고 예수님의 뜻을 따라 준행하는 복되고 아름다운 삶을 살겠나이다 소망하고 결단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한 번 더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